5번 좌표 평면 위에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 위치 x, y가 다음과 같을 때 T에서 6분의 파이 점 P의 속도와 가속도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얘네들의 좌표가 코사인 t, y는 사인 t라는 얘기고 이것을 미분한 게 속도가 되는 거잖아요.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t 코사인 t가 되고 그리고 한 번 더 미분을 하게 되면 가속도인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코사인 t 그리고 마이너스 사인 t가 됩니다. 그 부분에다가 t 대신에 6분의 파이를 넣습니다. 6분의 파이를 넣게 되면 마이너스 사인 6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코사인 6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3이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그리고 마이너스 사인 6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적어주시면 속도와 가속도의 정답이 되겠습니다.